예, 여러분들 혈압관리 잘 되십니까? 약으로도 고혈압이 잘 고쳐지지 않지요? 저도 고혈압을 오래 앓았습니다. 한 20년 약을 먹다가 나름대로 해법을 찾아갖고 지금은 약을 안 먹는데 혈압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비법을 지인들에게 알려드리려고요. 지금 혈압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혈압약은 한번 먹으면 평생을 먹어야 된다고 하네요. 자, 지금 156에 96 나왔어요. 156에 96, 그리고 맥박은 77입니다. 이거를 제가 한번 낮춰볼게요. 저는 이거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자, 121에 이 수축 혈압 121에 83에 76. 그러면 이게 지금 35가 떨어지고, 또 이완기 혈압은 지금 13이 떨어지고, 맥박은 오히려 1이 줄었습니다. 그럼 121이죠. 이것도 지금 고혈압 쪽에 속한다고 합니다. 120이 안 돼야 된대요. WHO인가 뭐 세계보건기구에서 얼마 전에 그런 발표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121이 높다 그러니까 이걸 한번 더 낮춰볼까요? <coughs> 136. 더 올라갔죠? 한번 다시요. 145. 더 낮춰봅. 이거 갖고는 안 돼요. 고혈압이에요. 이러면. 94에 67, 맥박 77. 이게 지금 156에서 얼마가 떨어진 거예요? 94. 이제 94 이하로 떨어지면 기립성 저혈압이 와요. 어찔어찔해요. 그러니까 요 정도까지는 말고 100에서 한 70 정도 유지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이 혹시라도 기계에 무슨 결함이 있나, 또 아니면 뭐 리모컨 같은 걸로 조절하나 할지 모르지만 보시다시피 아무런 장치도 없습니다. 이것은 이 오므론 기계에서 가정용 이 개인 그 혈압계로 만든 거기 때문에 이건 어떤 조작을 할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인체는 참 신비로워요. 하나님이 만들어 주실 때 병도 만들어 주셨지만 치유의 능력도 인간에겐 있습니다. 그거를 꼭 믿으시고 하나님 열심히 믿으세요. 섬기세요. 감사합니다.